자, 거의 사라졌던 삼, 삼탱덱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뭐 werewolf 들어간 삼탱덱도 원래 쓰였지만은 어, werewolf 없는 이렇게 삼탱덱이 돌아왔고요. 근데 이렇게 다시 삼탱덱이 다시 부활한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현재 대유행하고 있는 무공비 또는 호루라기 대신에 깃털이 들어간 덱, 이런 덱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덱들 상대할 때 제가 요 덱 써보니까 상당히 되게 괜찮았거든요. 일단 세팅 자체는 여러분들 모노클 들어가고, 홀리베리 같은 경우에는 쿨 타임 팔 퍼센트의 피감 여러분들 능력과 높게, 자색고구마도 쿨 타임 이 점 팔 이상, 이 점 팔 이상 들어야 삼 초 자구마가 되거든요. 그리고 피감 여러분들 능력껏, 휘낭시에는 쿨 가능한 한 높게, 제가 볼 때는 진짜 쿨 높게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왜냐면 달빛술사나 소르베 때문에 쿨토핑이 많이 좀 부족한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한 이십일 퍼센트 이상이라도 어 좀 그 이상이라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피감은 능력껏, 달빛은 이십이 퍼센트로 맞췄고 비티에스는 all cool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이 덱이 약한 거는 투탱 덱한테 가지 마시고 달빛이 밑에 있는 덱한테 가시면 돼요. 이게 위로 있는 덱일 때는 이게 또 블랙펄 덱이 나오면은 좀 힘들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제가 이 덱을 추천하는 거는 상대방 분이 이렇게 홀리베리랑 달빛이 밑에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에서 원탱 덱에서 두 개 위가 가려진 경우 이거 쓰면은 승률이 되게 좋았습니다. 이거 말고도 원탱 덱 들어가서도 많이 이겼지만 그냥 승률 나름 높게 계속 나온 거는 이걸로 올라갔어요. 자, 일단 이 삼탱 덱 같은 경우에 장점이 뭐냐면은 되게 단단해요. 잘 안 터져요. 그리고 상대방이 돌파deck이면은 좀 약하다는 걸 저도 느꼈는데, 그게 아니라 뭐 웬만한 소르베 덱이면은 웬만큼 승률이 다 높아요. 왜 높, 높냐면은 약간 소르베 딜이 바보가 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음, 딜이 들어와도 타겟팅이 잘 안 잡혀서 그런지 딜이 안 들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고, 아, 이렇게 밀어주고, 이번 약간 힘들게 이겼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겼다. 그 깃털덱 저격입니다. 원탱 깃털덱 저격으로 어, 이렇게 쓰고 있어요. 버텨주면서 달빛 이렇게 생존하는 으로. 달빛이 근데 피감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이 삼탱덱 쓸 때 달빛이 먼저 죽어버리면은 어, 되게 힘들게 그 가져가거든요. 가급적이면 달빛은 좀 피감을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색고구마 쿨 같은 경우에는 뭐 저는 맨 처음에 쿨 아예 없이 했거든요. 영 퍼센트로.
근데 여러분들이 나는 쿨토핑이 너무 없어 하신 분들은 자색 고구마 그냥 쿨 없이도 해보세요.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승부에는. 네, 이렇게 지금 현재 아 원탱 깃털덱 너무 승률이 안 나온다 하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거니까, 아 내가 지금 원탱 깃털덱 파해법을 다 알고 있다 하신 분들은 뭐 기존 거 쓰시면 되고, 원탱 깃털덱 파해법을 모르는 분들 한번 이거 세팅해서 해보면은 예, 승률 좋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뭐 상위권 분들한테도 잘 통하고. 자, 깃털덱 무공비 빼고 깃털덱, 사실 이걸 노리고 왔어요. 저거 저격으로 만든 덱입니다, 제가. 왜냐면은 지금 원탱 깃털덱 자체가 기존 덱들한테 이제 한방덱도 맞고, 뭐 밀키웨이 한방덱이나 와일드베리 한방덱이나 아니면 기존의 예언자 무공비급 호루라기 덱이나 웬만한 거 다 맞고 승률도 방덱으로 엄청나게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파해법을 잘 모를 때 나름 이것도 승률 좋으니까 한번 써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거 여러분들이 쓸 때 분명히 이게 약점이 있거든요. 무조건 만능 덱이 아닌 게, 아까도 말했듯이 투탱덱한테는 확실히 약해요. 약한 경우가 생겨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들어가면 좀 안 된다고 생각하는 덱이 있어요. 완벽하게 지는 덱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덱이거든요. 오이스터 덱인데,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구분할 수가 있어요. 보통 소르베나 블루파이는 이게 이쪽에 자리하고 있어서 블랙펄 하면은 위치가 바뀌거든요. 근데 봤을 때 위치가 달빛이 밑에가 되어 있다, 밑에가 가 있다 하시면 이 덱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네, 앞에 탱커 요 사, 세, 세 마리가 그냥 녹아버리거든요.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네, 이렇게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거의 퍼펙트으로 지거든요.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네, 보시는 것 같이 이게 모노클 터지면은 블랙펄 있으면 심해공포 해제하면은 오히려 딜이 더 들어가서 전멸하거든요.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네, 완벽하게 집니다. 네, 소르베 확실히 아 이번에 아레나, 아레나 덱이 정말 다양해요. 대혼란의 파티인데 여러분들 그래도 상성 파악이나 이런 거 잘 해서 어, 부지런히 승점 올려 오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이제 격차가 엄청 심해요. 지금 상위권이랑 밑에랑. 귀찮아도 아레나 부지런히 따라오셔서 달빛 조각상 보상 예, 타시면 됩니다.
네, 확실히 이런 구조로 버티면서 상대 딜러 다 녹이고 이기는 그림. 네. 그러니까 이 덱은 한마디로 무공비 깃털 빼고 무공비 자리에 깃털 넣은 덱 저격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덱은 요 덱 있죠? 요런 덱한테도 저도 들어가긴 하는데 질 때도 있습니다. 블루파이가 있으면은 질 때가 있어요. 원탱한테는 다 들어갔어요. 네, 구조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예언자 덱한테 지금 이 상대방 덱한테도 승률 되게 좋았는데 뭐 백 퍼센트 승률은 아니에요. 어, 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네, 이렇게 지는 구조. 요거는 좀 지는 그림이죠. 네, 이렇게 지는 그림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들어갈 때는 무공비 대신에 깃털 넣은 데 그 덱 위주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물러설 수 없어요.
네, 이것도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확실히 무공비를 빼고 깃털을 넣었기 때문에 버틸만은 해요. 탱커들이나 딜러들이나. 네, 그리고 약간 후반을 노려서 상대 딜러를 다 터트리는 전략. 확실히 이제 일 분 지나서는 홀리베리나 나머지 딜러들도 엄청나게 딜이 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 야, 이거 설마 마무리. 이거는 자색고구마랑 홀리베리가 핵심이라, 네, 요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